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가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신속한 주택 공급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서울 등 핵심 지역의 용적률 상향을 통해 공급을 늘릴 계획이며 서초구 서리풀 지구의 용적률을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 일만 가구 이상의 추가 공급을 검토 중입니다. 또한 수도권 공공택지 십육만 육천 가구 조성도 가속화할 예정입니다. 주택 공급 방식에서는 민간임대보다 공공임대 확대를 통한 주거, 복지 강화에 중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과거 민간임대 아파트 부도 문제를 해결했던 김 후보자의 경험에 기반한 것으로 엘에이치의 매입 전세 임대 공급 물량 확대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불어 김 후보자는 수도권 주택 문제 해소를 위한 근본 대책으로 국토 균형 발전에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오극 삼특 공약을 가속화하여 수도권 인구 쏠림을 완화하고 지역 신규 산업단지 조성 및 첨단 산업 발전에도 집중할 계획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분야 무인 자율주행, 유에이엠, 드론 등 육성에도 방점을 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 후보자는 국민, 국회, 이해관계자와의 소통을 통해 실용적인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